기도회에 무슨 축사가 있겠습니까마는 순서를 논해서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 오면서 제 마음속에 아주 굉장히 그 감격스러운 게 어, 우리 조국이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달에 유엔에서 어, 허락을 받고 나라에 세우게 됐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국회의원 선거를 이백 명을 하고 오월 삼십일일 날 국회가 열릴 때였습니다. 그때 이승만 박사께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 이윤영 의원님, 그분이 감리교 목사님이셨는데 국회의원이 됐는데 그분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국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보니까 대한민국의 국가조찬기도회가 우리 뉴욕에서 다시 한번 돌이키고 일어설 수 있게 된 것을 생각하면서 야, 정말 하나님께서 얼마나 필요하셨으면, 우리 조국의 기도가 필요하셨으면 뉴욕에서 이렇게 조찬기도회로 불을 붙일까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 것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우리 뉴욕의 조찬기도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조국이 하나님 앞에서 새로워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강 회장님과 모든 임원들이 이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 조국이 돌이켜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을 믿을 때에 축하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정말 그때에 우리가 천구백사십팔 년 유월 달에 그 국회 유엔에서 결의된 나라가 두 나라인데 그 나라가 이스라엘하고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회복되고 대한민국이 회복될 때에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이 세상의 모든 통치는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흥망성쇠뿐만 아니라 주 나라의 흥망성쇠도 하나님의 손에 달렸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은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또 이것을 주관해 나가시는 우리 대한민국 조찬기도회 뉴욕지회 우리 강 회장님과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역사가 있을 것을 믿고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